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벌써 아침이에요. 아,
뿌띠와 뿌직입니다.
아, 뿌지기. 똥 뿌직뿌직.
음, 잠을 자는데도 그렇게 장난이 나오나요?
아, 진짜. 아니, 근데 너무 잘 잤어. 너무 피곤해, 근데.
잘 자서 잠이 안 와요.
너무 피곤해, 근데. 야, 오늘 또 그거 할래.
근데 저희가 어제 밤에 자는데 계속
계속 햄버거 놀이하고 <laughs> 막 그랬거든요.
아니 잠이 안 오니까 햄버거가 자꾸 나오는 거예요.
<laughs> 그래가지고.
잠이 안 오니까 배가 고픈 거 있죠?
그니까요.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게임을 했어요. 근데 혼났어요.
누가 엄마야? 제 엄마야. 뿌띠 엄마야.
뿌지건, 뿌지건 맞아.
자, 한번 리스트. 근데 잠깐 이게 이렇게 안 나와가지고요. 그래가지고 이걸 계속 딱딱 하더니만 이게 부러져서 얼굴에 맞았어요.
저기요, 이거 제 영상 맞나요?
네.
<laughs> 계속 당신이 나오는 것 같죠?
그래서 제가 참 지금 손에 좀 해서 그래요.
잠깐만요. 다 슬라임으로 화면 꽉 채우는 게 좀 인기 많던데. 화면 꽉 채워볼게요. 어때요? 인기 많아질 수 있나요? 아니 근데 여러분들, 아니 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왜 음, 뿌직은 유튜브 같은 거 있어요?
아니요? 그런 애반 없어요.
유튜브 채널.
저요?
네.
저요? 있긴 한데 영상 찍고 올리진 않아요.
음, 아 동영상만. 우와, 야 이거 엄청 커. 야 봐봐 봐봐. 화면 꽉 채웠어. 예.
어.
짱훈형 슬라임 너무 느낌 좋아가지고. 아 근데 왜 나 계속 텐션이 높아지는 것. 여러분들 저 여기에 멍들었어요.
전 다리에 훈집이 났어요.
아이고야. 에이에스엠알에 집중하세요. 어머,
저희, 저희 진짜 조용히 할게요.
조용히 하세요. 조용히 하라고 말해줘.
조용히 하세요!
<laughs> 진짜.
조용히 안 하시네. 아줌마들이 조용히 안 하시네.
아줌마들이 진짜 뭘 몰라.
조용히 안 하시네. 음, 아줌마들이 조용히 안 하시네요.
아줌마, 아줌, 아줌마, 아저씨.
아저씨는 말을 안 하고 계시는데요?
아니 우리 오빠 지금
아, 이렇게 말을 하고 계시네, 아저씨도.
아줌씨. <laughs> 야 나는 그래가지고 나는 지금부터 덕구덕 채널 여러분들 알죠?
굿.
저 여자인지 남자인지 몰라가지고 그냥 어, 이렇게 부르려고요. 아줌씨. <laughs>
여러분들, 근데 있잖아요. 저희가 오늘 에버랜드 갔다 왔거든요. 그 사람 있었어요.
네. 맞아요. 아마존에서 봤어요.
틱토커가 있더라고요.
네.
저희 바로 뒤에 타고 있었어요.
네, 그래가지고 진짜 신나가지고 막 사진 찍고 그랬는데 한번 채널 들어가 봤는데 아직 영상은 안 찍고 그냥 놀러 갔나 봐요.
맞아요. 영상 거기에서 찍은 거 있는 줄 알았는데, 그래서 저희가 뒤에 앞에 있는 거 보일 줄 알았는데, 아, 안 보이더라고요.
아, 근데 말 걸 걸 그랬나?
<laughs> 그러게요.
팬이라고.
근데 그 사람 아니면 어쩌려고요?
아니, 여러분들 덕구덕 채널 모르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설명해 줄게요. 오늘은 <laughs> 막 뭐 펜션 같은 거 막 소개하는 사람 그 사람이에요.
맞아요.
여러분들이 아는 남, 머리 긴 남자씨. 프로필은 검정 머리 하고 있고 저희가 본 거는 노란색 머리, 흰색 머리예요. 염색했어요.
그리고 저희가 영상에서 봤을 때는 키가 별로 안 크잖아요. 처음 보니까 되게 근육, 근육도 있는 것 같고 키도 진짜 크더라고요.
엄청! 아, 그리고 약간 저 처음에 아니 틱, 어, 뿌지기가 틱토커라길래 <laughs> 아니 그래가지고 아니 여자인 것 같은데 처음에 자세히 보니까 그 덕구덕이더라고요. 아, 그래가지고 진짜 계속 따라가려고 했는데 엄마를 버리고 있더라고요. 그 사이에.
저희가요.
네, 그래가지고 어, 어차피 다 어차피 못 따라 어차피 그냥 집 가는 것 같았어요.
저희가 엄마,
보이지가 않았어요. 어디 가든.
맞아요. 아니, 그냥 저 에버랜드 놀이기구만 타러 온 것 같아요.
그래가지고
그냥 뭐 한 개만, 한 개 놀이기구만 탔다가 사람 꽉 찰까봐 그냥 바로 나가는 거야.
아 아니면은 판 아니면 일찍 왔나 봐요. 판다 보고 막 판다 봤을 수도 있잖아요. 저희 판다 봤어요.
그래서 판다 가방도 사고 인형도 사고.
맞아요.
근데 판다 가방은 저만 샀어요. 제 생일이거든요.
맞아요. 생일 축하합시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 야, 너 내 영상 봤어?
사랑.
내 영상에 삼월이신 분 추, 생일 축하해요 있어. 찾아봐. 제 친구가 삼월에 생일이에요. 바로 뿌지기.
저요.
하하, 어, 저 벌써 오 분을 찍었어요. 죄송해요.
야, 우리 이제 이거 그만 찍고.
안녕? 그러면은 영상 올릴게요.
아니, 야, 잠깐만.
뽀뽀.
아니, 잠깐만. 우리 이제 그거 올리자. 춤추는 거.
지금 얼공 없이?
응.
근데 얼공 없이 할 수 있는지 한번.
야, 얼굴 우리 무슨.
굿바이.